깔끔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는 상태였었고요. 네, 출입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아담한 형태의 주방 분리형 구조로 나온 자취방이었었고요. 오른쪽부터 보시면 여기는 2층 침대입니다. 이 위쪽에 침대 매트릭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아래쪽에 옷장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쪽 편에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에 옷장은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옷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침대 아래쪽에 행거형 옷걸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가운데 쪽에 공간 박스 형태의 수납 공간하고 여기 아래쪽에도 행거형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네, 침대 위쪽에서 바라본 자취방 내부 공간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 면에 전자레인지와 모니터 겸용 TV가 놓여져 있는 책장 겸 가구 세트가 구비되어 있었고요. 그 안쪽에 욕실하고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여기는 욕실입니다. 화이트 타일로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화장실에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 수건장하고 거울, 그 다음에 좌변기, 세면대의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침대의 끝자락 쪽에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고 그 옆쪽으로 주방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위쪽에 벽걸이 에어컨의 모습도 보이고요. 네, 중문에서 바라본 주방 공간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화이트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었고요. 위쪽에는 주방 상부장의 모습이 보였고 식기 건조대 선반하고 2구짜리 인덕션, 그다음에 드럼 세탁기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었고요. 그 반대쪽으로 보시면 네, 그 반대쪽에는 이렇게 대형 냉장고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아담한 공간의 주거 공간이지만 깔끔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는 상태였었고요. 그럼 지금까지 찬스부동산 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